역대급 연어 파티가 시작됩니다. 냉장과 냉동 연어를 모두 맛보며 가성비를 확인하세요. 끝판왕 연어의 매력을 경험하세요. 5위입니다. 신선한 연어회를 샐러드로 즐겨보세요. 피쉬앤 냉장 막썰어 연어회 샐러드용 500g 13,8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맛있는 미소장국도 증정. 연어의 풍미를 더욱 다채롭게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코호은연어 순살 스테이크 2개의 신선함 가득한 연어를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600g의 풍성함 17,900원으로 최상의 맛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맛있는 연어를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신선한 연어의 풍미를 가득 담은 연어 포션 스테이크 1kg 또는 1.2kg 넉넉한 구성으로 즐기세요. 지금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신선한 노르웨이산 연어 필렛 스테이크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은하수산 연어 400g 1팩을 10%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혜택을 누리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곰곰 훈제 연어 슬라이스 1kg. 부드럽고 풍부한 풍미가 입안 가득 퍼져요. 냉동 보관으로 언제든 신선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지금 바로.